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음. 봤어? 이게 바로 공연을 시작합니다.
착한 아이는 말 잘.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아직 안 끝났어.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아직 안 돼.
절망을 선사하마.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한 세계.
간만에 휴식인데 나랑 같이 보나제이드 전당포로 돌아가는 건 어때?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좋아해, 합주.
기대를 저버리지 마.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네 따위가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네 따위가 하! 타락하는 건가? 내 먹이가 되어라!
애들 장난이야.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네 따위가
물결, 메아리.
열려라 참깨.
찢어갈겨라!
나쁘지 않은걸.
감히 날 쳐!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가자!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사냥감이 도망칠 곳은 없다! 내 먹이가 되어라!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물결, 메아리.
내 먹이가 되어라!
생각을 넓혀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말한 건 지켜.
이 빨간 발톱을 연! 타락하는 건가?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가자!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교육 시간.
타락하는 건가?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조화의 합주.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물결, 메아리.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또 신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사냥을 끝내야겠군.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열려라 참깨.
말한 건 지켜.
생각을 넓혀봐.
교육 시간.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기대를 저버리지 마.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가자!
네 따위가 사냥감이 도망칠 곳은 없다.
열려라 참깨. 아주 건방지네.
내 먹이가 되어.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웃어주마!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네 따위가 이빨과 발톱을 연마하리!
물결, 메아리.
생각을 넓혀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말한 건 지켜. 애들 장난이야.
사냥감이 도망칠 곳은 없다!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규칙을 어기다니.
타락하는 건가? 내 먹이가 되어라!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이빨과 발톱을 연마하리!
열려라 참깨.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죽음을 원한 건 너야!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생각을 넓혀봐.
하늘을 삼키고 땅을 즐기라! 사냥감이 도망칠 곳은 없다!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이빨과 발톱을 연마 폭풍의 순간! 사냥을 끝내야겠군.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말한 건 지켜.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하! 타락하는 건가? 내 먹이가 되어라!
진심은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업주. 열려라 참깨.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네 따위가
무너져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웃어주마!
생각을 넓혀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애들 고마워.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고통이여 떠나라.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열려라 참깨.